자기야, 입, 입 열어야지. 자기 왜 안 열어? <laughs> 다시 한번 자기야. 네. 하니까 가장 눈이 예뻐요. 그리고 나 이쁘지? 시작. 나 이쁘지? 하면 입꼬리가 싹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입을 입꼬리를 이렇게 해서 기구리에 걸으면 가장 예쁜 얼굴이 되거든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당연하지. 시작. 당연하지. 이렇게 웃는 표정이 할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자기야. 나 이쁘지? 당연하지. <laughs> 어때, 예쁜가요? 네, 이런 모습으로 오늘 우리 선생님들이 어, 이렇게 즐기셔야 됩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아까 뭐라 했어요? 일단 웃고 보자. 어, 일단 웃고 보자. 그럼 저 따서 일단 웃고 보자. 시작. 일단 웃고 보자. 일단 웃고 보자. 일단 한번 웃어봐요. <laughs> 가리지 마. <laughs> 어, 어때요? 웃으니까 웃어지죠? 예.